안녕하세요. 대구 캠핑리버입니다. 오늘 콜로라도 차량이 들어왔고요. 예, 서핑보드를 싣기 위해서 섭, 야키마 섭독을 장착하셨고, 그 옆에 또 자전거 캐리어 툴레 오구팔 블랙 자전거 캐리어를 장착했습니다. 상태로 돌리시고요. 하단에 보면 스트랩이 있습니다. 스트랩을 빼시고 버튼을 누른 상황에서 줄을 빼시면 빠지게 되겠습니다. 예, 양쪽 다 동일합니다. 이쪽도 하단에 빼시고, 하단에 빼시고, 버튼, 예, 이 부분도 키를 꽂고 돌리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버튼을 눌러주시고, 누르면서 끈을 당기면 됩니다. 예, 그리고 보드 얹으시고 다시 내리시고, 예, 내리시고, 예, 쏴주면 끝납니다. 예, 빠지지가 않습니다. 하단 부분은 요걸 풀면은 이 볼트가 벌어지게 되어 있어요. 예. 예, 거기 잠금 장치가 있어 가지고, 예, 도난을 분실을 방지를 합니다. 그리고 이건 툴레 신형 윈드가드입니다. 기존 윙바 에보를 잡아주는 부분이 정확하게 이제 밴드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예, 예. 윙바 에보 전용 윈드가드가 신제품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반대쪽에는 툴레 오구팔 자전거 캐리어를 설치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대구 캠핑리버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